여기 청라의 화이트하우스는 사예요.
통상 이제 면허세라고 해서 여러 가지 각종 보험료부터 나가는 비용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게 최소한 십 퍼센트, 많게는 이십 퍼센트 이상 아낄 수 있다는 것을 저는 장담드리겠습니다. 자, 도담TV 도담이 아빠입니다. 오늘 저희가 찾은 곳은 청라에 위치한 단독주택입니다. 저희가 화이트하우스로 이름을 정했는데요. 지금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단열재가 보강되어 있는 파벽돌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모노 롱 브릭 벽돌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아직 이제 준공을 앞두고 있는 집이다 보니까 울타리라든지 담장 그리고 뭐 조경 같은 것들이 아직 완성되지는 않았는데, 나중에 저희가 사진 자료를 해갖고서는 완성된 컷도 한번 다시 공개해 드린 걸로 할 거고요. 외관 한번 둘러보시고 안으로 들어가시는 걸로 할게요. 자, 들어가시죠. 자, 입구 현관입니다. 이제 현관문은 이제 많이 사용하는 성호 스타게이트 문으로 시공됐고요. 자, 그럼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 중문은 화이트 프레임의 삼연동 중문을 사용했고요. 이제 들어가서 거실로 한번 보실게요. 자, 거실입니다. 외관을 보게 되면 이제 저희가 아까 가칭 화이트하우스라고 했잖아요. 안에도 보게 되면 특별히 인테리어를 갖다가 컬러풀하게 혹은 여러 가지 자재를 섞지는 않았어요. 도장을 하지도 않았고요. 사모님이 깔끔한 스타일을 좋아하신다고 해서 처음에 저희하고 공사를 진행하시는 상담 과정부터 말씀하셨던 내용이라 화이트에 대한 것들을 중점을 줬어요. 제가 좋아하는 실링팬도 화이트고요. 아트 월, 바닥 자재, 바닥은 지금 폴리싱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제 안방으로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자, 안방입니다. 창호 주변 같은 경우에는 목재 마감을 했어요. 습이나 이런 부분에 강하게끔 해갖고서는 사시는데 유용하게 쓰실 수 있도록 시공을 했고요. 창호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동탄 장시동에 했던 이태리 창호 알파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알파칸 시공을 자주 하는 이유는 뭐냐면 내구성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단열성도 저희가 느꼈을 때 좋다고 느끼고요. 밖에서 보거나 안에서 보더라도 디자인에 대한 부분들이 약간 고급성이 느껴지기 때문에 많이 쓰고요. 물론 이태리 창호만 쓰는 건 아니에요. 독일 창호도 많이 씁니다. 뭐 베카, 살라몬 여러 가지 창호들을 쓰긴 하지만 제가 이태리 창호 알파칸을 쓰는 이유는 서비스가 되게 좋은 것 같다고 생각이 들어서 자주 쓰고 있고요. 이제 여기 같은 경우에 화장실, 우측에는 화장실이고요. 그리고 좌측에는 습식 세면대가 있습니다. 습식 세면대가 있어서 물이 안 닿고 들어가서도 손 닦고 할 수 있게끔 해놨고요. 편의성에 맞게끔 여러 가지 활용도를 높기 위한 붙박이장들을 넣었고요. 수건장 같은 경우에는 수납이 많이 들어갈 수 있게끔 카비온 제품 사용했고요. 당연히 댐퍼 기능 들어가 있어야 됩니다. 댐퍼 기능 안 들어가 있으면 오래 못 써요. 소리 때문에 좀 짜증도 나고요. 그리고 손상이 많이 되기 때문에 댐퍼 기능이 있냐 없냐에 따라 이, 삼만 차이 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꼭 댐퍼 기능이 있는 가구를 쓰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여기는 드레스룸입니다. 입구는 그냥 사람이 한 명 빠져나갈 수 있을 정도의 칠백 정도 폭으로만 만들었어요. 너무 길게 되면 또 활용도가 낮아지기 때문에요.
보시면 이제 시스템 행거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요즘 유행하는 스타일러는 건축 측에서 구매해서 넣어놓으신 거고요. 지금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에 보면은 이렇게 철제를 갖고서는 저희가 직접 가공한 거예요. <laughs> 저희가 어디서 기성 제품으로 나와가지고 갖다 제작하는 것이 아니라 현장에서 자재 자르고 용접하고 깎고 도장하고 시공까지 현장에서 다 완벽하게 마친 제품으로 보시면 돼요. 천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리노 조명, 이제 매립 조명 지금 많이 유행하고 있는데 리노 조명으로 매립을 했고요. 여기 주방은 이제 한샘 제품은 아닙니다. 솔직히 저는 가구를 진짜 수없이 수백 번 저희가 공사를 하고 시공도 해보고 이제 상담도 많이 하는데 저는 한샘 제품을 이렇게 선호한 사람은 아니에요. 왜냐면은 요즘 중소기업 제품들도 한샘에 맞게끔 퀄리티가 나오고요. 아니요, 그 이상 나온다고 봅니다. 그리고 금액적인 부분 자체가 많이 절감이 됩니다. 좋긴 하죠. 근데 너무 비싸서. 근데 지금 중소기업 제품으로 이렇게 한다 하더라도 한샘 칠천 번, 팔천 번 이상의 모델의 퀄리티가 충분히 나옵니다. 예, 그 내구성도 좋고요. 보시게 되면 심플하게 돼 있고, 지금 우리가 주방등 같은 경우에는 뭐 일반적으로 기성 제품을 쓰기도 하는데 여기도 지금 저희가 목수 사장님이 라인 조명을 다 땄어요. 참고로 라인 조명은 비용이 좀 상당히 나가요. 매다당 뭐 자재비하고 시공비까지 해서 거의 한 팔만 원, 구만 원 이상 보셔야지 하긴 하는데 비용이 많이 나가기 때문에 많이 시공하지 못하고 포인트로 조금씩 썼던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다용도실이에요. 이제는 주방 옆에 있는 다용도실이고요. 보일러라든지 세탁기를 놓을 수 있고 김치냉장고나 아주 냉장고를 놓을 수 있는 활용도 공간을 만들었어요. 문 같은 경우에는 보시다시피 이렇게 해서 포켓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왜냐면은 공간 활용성 때문에 여닫으면 안 되겠죠. 불편해서. 이 집에 이제 비밀이 하나가 있어요. 주방과 다용도실을 통해서 들어가면 또 알파 공간이 또 있습니다. 여기는 게스트룸으로 지금 되어 있어요. 게스트룸뿐만 아니라 뭐 가족들끼리 주방 옆이니까 식사도 할 수 있고 휴식 공간, 그리고 손님들이 왔을 때 다과나 커피 한 잔 마실 수 있는 공간이고, 게스트룸에는 저희가 일반 창호가 아니라 폴딩 도어를 시공을 했어요. 이제 폴딩 도어를 시공한 이유는 뭐냐면 여기가 앞마당이에요. 지금 울타리나 담 같은 것도 조성이 안 되는데 조성되면은 우리 가족들만 활동할 수 있는 이제 약간의 마당이 생기기 때문에 폴딩 도어로 했습니다. 그래서 아주 개방감을 줄 수 있게끔 했고요. 지금 제가 여기서 하나의 팁을 드리게 되면 이 폴딩 도어 같은 경우는 일반 근생이나 상가에 들어가는 폴딩 도어랑 주택에 들어가는 폴딩 도어랑은 차이가 있습니다. 첫 번째, 금액 차이가 있어요. 두 번째, 단열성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 차이가 나는 이유는 뭐냐면 준공을 득하기 위한 시험 성적서, 즉 쉽게 말하면 준공서를 받기 위해서는 집을 지었을 때 단열성이 확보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단열이 좋고 비용 차이가 난다는 거, 그거 알고 계시면 되고요. 그리고 일반 상가나 커피숍에 들어가는 폴딩 도어는 되게 싸요. 삼십 센티미터에 뭐 몇 미터에 뭐 삼십만 원, 사십만 원, 요거는 오십만 원, 육십만 원 이렇게 금액 차이가 난다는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포켓도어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댐퍼 기능이 있냐 없냐에 따라서 그 기능적인 측면들이 달라지는데요. 댐퍼 기능이 항상 들어가는 게 좋아요. 안 그러면은 오래 못 가고 딱딱딱 소리가 나고 고장률이 많아지기 때문에 꼭 댐퍼가 달려있는 댐퍼 기능의 제품을 쓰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 층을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지금 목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어머니 아버지 집을 한 삼 년 전에 지어드린 적이 있는데 그때도 오크를 썼습니다. 오크 같은 경우에는 멀바보다 좀 금액은 나가요. 금액은 나가는데 좀 더 나무 느낌이 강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또 반대로 멀바오는 오히려 강도는 더 센데 많이 쓰다 보니까 좀 약간 식상한 느낌? 저는 개인적으로 오크를 좋아합니다. 한번 이 층을 올라가 보실게요. 저는 이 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공간이 이 공간 같아요. 저희 도담이 아빠가 지금 안산 쪽에 대형 한 오백 평 정도 되는 베이커리 카페를 지금 브랜딩 계획을 잡고 있어요. 그 컨셉에 제가 이거를 넣었어요. 이 집에 있는 이 컨셉이 너무 이뻐서 최소한 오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를 이 컨셉을 넣으려고 해요. 너무 이쁘지 않나요? 그래서 저는 꼭 이 디자인 한번 누가 기회 되시면 넣어보실 것 같습니다. 비용이 많이 들어가진 않아요. 예, 생각보다. 이 층 화장실부터 한번 구경해 드릴게요. 이 층 화장실 같은 경우에 비앙코로 해서 전체 컨셉을 잡았어요. 그리고 저희가 항상 선호하는 상가주택엔 들어가진 않지만 단독주택에 많이 들어가는 조적형 욕조 들어가서 지금 시공이 되어 있고요. 지금 약간 심플한 스타일로 해갖고서 깔끔하게 나왔습니다. 여기는 지금 가족들이 생활할 수 있는 그냥 알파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책도 읽고 커피도 보고 누워서 티비 보면서 쉴 수 있는, 가족들이 다 공유할 수 있는 공간들이고요. 지금 야외 같은 경우에는 나가서 보시면 테라스인데요. 야외 테라스 마감재가 여러 가지가 있죠. 방부목도 있고 데크도 있고 합성목들도 있는데, 저는 이제 페데스탈 타일을 시공을 좋아하는 이유가 뭐냐면, 첫 번째 배수가 되게 잘 돼요. 두 번째 유니크하고 감성적인 느낌이 나서 너무 좋아하고요. 또 세 번째로 가장 중요한 거는 뭐냐면 단열성이 좋습니다. 어? 타일이랑 단열이랑 뭔 상관이지? 아닙니다. 우리가 슬라브 바닥을 치게 되면 방수를 해요. 방수를 하게 되면은 그 방수한 슬라브 바닥면하고 최종 면하고 이 페데스탈 같은 경우에 최소 칠 점에서 구 점, 많게는 십이 점이 떠 있어요. 십이 센티미터가 떠 있기 때문에 복사열을 최소시켜 줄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단열성이 좋다는 거는 검증이 된 건데, 그런 여러 가지가 이유가 있기 때문에 좋아하지만 비쌉니다. 비싼데, 참고로 우리 여기 청라의 화이트하우스는 도급된 현장은 아닙니다. 여기는 직영공사예요. 직영공사라면 뭐냐면 저희가 처음에 예상되는 금액을 뽑아드려요. 그 금액 안에서 건축 측에서 직영 처리하면서 저희가 기술력, 자재 선정, 여러 가지 어드바이스 서포트를 해주는 시공 방식인데 많이 절감됩니다. 솔직히. 왜 도급을 하면은 통상 이제 면허세라고 해서 여러 가지 각종 보험료부터 나가는 비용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게 전체 공사비의 십사 퍼센트에서 십육 퍼센트 차지하는데 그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건축주가 직영처로 모든 돈을 지급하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절감이 많이 되는 방식인데, 법적인 기준이 있죠. 육십 평 이상은 안 됩니다. 육십 평 이하인 경우만 도급이 아닌 직영공사, 개인이면 대한민국 국민 누구나 할 수 있는 직영공사 처리할 수 있습니다. 오히려 직영처리 현장들이 되게 깔끔하고 공사가 순조로워요. 어떤 분쟁의 소지나 추가비에 대한 부분을 언급할 필요도 없고요. 본인이 쓰는 만큼 쓰셔야 되기 때문에 제가 장담하는 거는 육십 평 미만일 경우에 절대 도급하지 마세요. 직영 처리하시는 게 최소한 십 퍼센트, 많게는 이십 퍼센트 이상 아낄 수 있다는 거를 저는 장담 드리겠습니다. 난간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일반적인 단조 난간이라든지 주물 난간들을 많이 쓰는데 여기는 지금 유리 난간을 썼어요. 쾌적함 그리고 개방감을 줬고요. 통상 난간을 했을 때 이렇게 강화유리 통유리 난간이 가장 비용은 좀 나가요. 매달당 한 이십만 원 정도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단점은 낭창낭창 걸릴 수 있다는 건데 지금 제가 흔들었을 때 낭창낭창 거리지 않죠? 낭창 거리지 않는 게 특수 고정이 가능한 구조물을 설치했고요. 낭창되는 이유는 유리를 얇게 썼을 때는 낭창낭창 거리지만 저희는 십 밀리미터에서 최소한 십이 밀리미터짜리 두꺼운 유리를 씁니다. 강화유리고요, 당연히요. 깨졌을 때도 자동차 유리처럼 파편이 퍼지는 양식의 강화유리이기 때문에 비용은 나가지만 좋죠. 일반적으로 골프장, 고급 인테리어, 호텔 많이 쓰는 자재죠. 아주 저는 만족합니다. 지금까지 청라에 있는 화이트하우스 단독주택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뭐냐면 직영공사, 건축주가 직영처리하는 직영공사하는 부분을 꼭 잊지 말아주세요. 무조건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육십 평 이하일 경우에만 가능하다는 거. 여러 가지 보험료나 각종 들어가는 비용들을 최소 몇 프로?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까지 절감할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혹시 기회가 되신다면 직영공사도 한번 도전해 보십시오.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요즘 공사비가 많이 올랐어요. 공사를 하고자 하시는 분들이 중지하고 앞으로 공사비가 떨어질 거라고 또 희망도 하시고 하는데, 단독주택 그리고 상가주택에 대한 평단가에 대한 부분을 한번 제가 까발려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시간 마련할 거고요. 방송 시청해주신 시청자분들께 감사하고, 항상 말씀드리는 구독과 좋아요는 도담의 아파트 큰 힘이 됩니다. 요즘 제 지인분들도 잘 안 눌러주시더라고요. 내가 한번 다 체크할 거야. 진짜 가만 안 있을 거야. <laughs> 농담이고요. 꼭 좀 눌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